앞에 머리 보여?
어, 아빠.
응?
아빠.
아빠도 보이시나? 하을인 잘 보여? <laughs> 응, 엄마 이거 해? 응. 엄마는 여기. 그러니까 피곤하지. 아유. 엄마 좀 이따 먹을게. 도와줘? 엄마도 이건 손으로 하는 게 빨라. 거기 앉아서 마시는 거야? 어. 하을이 아빠 어디 앉을 거야? 거기. 엄마는? 엄마는 거기 앉아? 하을이 중간에 앉아서 밥 먹어? 아이쿠, 밥이 더 맛있어질 것 같다, 그치? 어, 물도 시원해질 것 같고, 그치? 신났어. 신났어. 앉았어? 그럼 하을이 먼저 일어서야 돼요.
오케이.
응. 이렇게. 그러면 어느 쪽으로 앉고 싶어? 그쪽? 앉아봐, 하을이. 앉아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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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슥슥슥슥슥슥. 하을이는? 엄마 닦아. 하을이 닦아. 응. 행주는 테이블만 닦는 거야, 하을이. 바닥에 닦으면 안 돼요. 행주, 아, 바닥에 닦으면 안 돼요. 테이블만 닦는 거야. 의자! 의자까지는 괜찮아. 벽에 안 닦아도 괜찮아, 하을이. 응. 식탁만 닦을 거예요, 식탁만. 응.
응. 엄마 행주? 엄마 행주. 하리 행주는? 다 닦았어, 엄마는. 닦아야 돼? 더? 닦아야 돼요? <laughs> 닦자, 그러면. 오, 정확하게 잘하고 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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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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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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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엄마 어디 해? 응. 응, 저기 해요? <laughs> 침대 밑에도 하는 거야? 그쪽에도 하고? <laughs> 그 밑에도, 어머! 빠졌다. 엄마 다시 꽂아줄까? 자, 됐어. 아, 창틀에 가서 하고파?
아고, 아고, 엄마, 엄마,
악어 줘? 응, 엄마가 이거 해. 아, 엄마가 악어 해.
아고, 아고,
응. <laughs>
여기. 그치, 그치, 거기도. 저, 지지 있다. 저기, 저기, 저 지지 있어. 어, 맞아, 맞아. 여기, 여기, 여기.
오, 잘한다. 하리가 다 하는데? <laughs> 아, 이거?
엄마,
엄마 이걸로 해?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이런 걸 왜 이렇게 좋아하지? 그치?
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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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왜 좋아하는지 궁금해갖고 이게 뭐가 재밌는 걸까?
어, 그치.
그게 구멍 있어. 여기도 구멍 있어. 이거를 5,000원 주고 사기를 진짜 잘했다. 이게 최고의 장난감이에요. 아유, 많이 간지러? 응? 땀띠 났어. 시원하지?
엄마,
아, 엄마 새우깡 먹어? 기저귀 더 내리면 안 돼, 하을이. 기저귀 그 이상 더 내리면은 아예 다 내려간다? 하을이 그러면은 변기에 응아랑 쉬야 할 준비 됐어?
응.
안 됐지?
우아함도 전혀 없고 우아함도 없고. 예수님 겉보기에는요 매력적인 게 전혀 없어요.
하라.
그리고 우리가 그를 볼 때 우리가 그를 흠모할 만한 슬픔 자체의 사람, 항상 슬픔을 지니고서 73된 분이시고 어디 대한민국에 있는 것이죠.
나 배 졸릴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살펴봤고요. 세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호의 혹은 동정심 같은 영적 축복.
진짜 무슨 말 아니었어요, 아까 그거는?
맞아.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호의를 베풀어 주시는 이러한 영적인 축복을 성경에서 때로 우리가 축복이라고 정의가 내려져 있습니다.
하라, 새!
자, 예레미야 애가 합니다. 우리가 한 짓으로 봤을 때 우리는 벌써 하나님으로부터 진명